반갑습니다. 월요일 일간 증인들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장소 어떻습니까? 여러분 낯익지 않습니까? 쉴만한 물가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여기서 찍었죠. 주로 멀티실에서 그냥 하얀 벽지 뒤에서 찍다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우리 그 세트가 있다는 걸 제가 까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실물 오기도 어려울 텐데 제가 실물 이 장소를 스튜디오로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더 친숙한 공간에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물 장소 그리고 우리 그 중등부실은 이제 그 메르시 멀시가 이제 그 현수막이 펼쳐져 있죠. 그 두 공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사사기 오늘 통독할 본문은 18장 19장입니다. 18장 19장. 저는 한번 찍었다가 실패하고 또다시 두 번째 찍고 있습니다. 이때가 인내력이 아주 많이 <laughs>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긍정적으로 즐겁다. 그리고 한 번 더 말씀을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즐거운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 마음을 다 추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실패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자, 18장, 사사기 18장은 17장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17장부터 사사기 끝까지는 사사기의 일반적인 그 흐름, 사사들의 연대기와 또 다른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사사 시대를 보여주는 단면들의 스토리예요. 사사들의 이야기, 뭐 삼손이라든지 입다라든지 이 사람들도 사사시대의 단면을 보여주지만 여러분 역사가 왕들과 권력자들의 이야기로만 이루어진 것을 역사라고 보면 안 되죠. 역사는 미시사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들도 그 나름대로 그 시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시사를 생각하자면은 설탕의 역사가 있어요. 설탕의 역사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노예들의 역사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이 그 시대 전체를 구성하는 거죠. 자, 여러분 사사시대 사사들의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전개해 나갔다면은 이 사사기 저자는 그 당시의 일상이 어떠한가를 또 보여주는 단면을 제시해 줍니다. 그것이 17장부터 끝까지 나와 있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어제 읽었던 그 내용이겠죠. 17장부터 한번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요. 17장에서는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어머니가 은 1100을 잃어버렸는데 그게 사실은 자기에게 있었고 그걸 얘기하니까 어머니가 그것을 도로 줍니다. 내 아들 잘했다 하면서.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뭡니까? 4절에 보시면은 그 은을 어머니에게 도로 주니까 어머니가 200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고 또 미가에게 있는 신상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에봇과 드라빔은 이것은 이제 또 우상숭배의 하나의 어떤 도구들이죠. 자, 그리고 5절에 보시면 한 아들을 세워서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미가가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는 것도 이상하죠. 뭐 돈을 훔쳤는데 그 돈을 다시 얘기하니까 다시 주는 것도 이상하고, 신상을 만들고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그러다가 7절에 보시면은 유다 베들레헴에서 한 청년 레위인이 거기에 거류하였다. 거주할 곳을 찾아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자 그 사람을 제사장, 가정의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여러분, 레위인 제사장 어떤 사람입니까? 그 민족의 제사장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마치 한 사람에게 고용된 종교인이 된 겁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복을 구하는 데 사용되는 우상 신상이 있고 에봇과 드라빔이 있고 개인 제사장이 있는 것. 이해할 수 없는, 모든 게 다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자, 이게 그 당시의 단면입니다. 13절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니라. 이게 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허물어져 버렸죠. 레위인 어떤 사람입니까? 레위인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길 때 그들의 생계가 보장되는 사람들이에요. 백성들의 십일조를 통해서, 백성들이 가지고 오는 재물을 통해서 레위인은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레위인이 자기의 살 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을 찾고 있고 한 집에서 고용이 보장된 상태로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죠.
자, 18장은 그 배경 속에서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단지파가 그들의 땅을 아직 다 완전하게 차지하지 못한 때 단지파가 그 미가의 집에 다섯 정탐꾼이 2절에 보시면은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유숙하니라. 3절에서 레위 청년의 음성을 듣고 그에게 이제 묻습니다. 넌 여기서 무엇을 하고 누가 널 이리로 인도하였느냐. 4절 <clears throat> 미가가 나를 고용하여 제사장으로 삼았다. 5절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물어보아. 이 사람들도 마치 이 레위인을 하나님의 뜻을 묻는 도구로 사용하죠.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자, 그러자 이제 7절부터 라이스를 다 정탐하고 나서 다시 8절에 소라와 에스다올, 이제 그들의 근거지죠. 그곳으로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치러 올라가자. 그 땅으로 나아가자. 그리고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호수아서와 사사기 초반부에 나타난 어떤 분위기와는 또 다르죠. 이 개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11절 단지파의 가족 중 600명이 무기를 지니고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산지에 이르러서 14절부터 보시면은 이 집에 있는 에봇과 드라빔과 우상의 신상을 가지고 가자. 그리고 18절에 이 레위 사람이, 그 제사장이죠. 레위 사람이 묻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그러자 19절 쉿, 조용히 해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우리와 함께 가서 너 한 집에서 제사장 할래? 한 지파의 제사장 할래? 묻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얘기합니까? 20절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레위인이 완전히 타락해버렸고 레위인을 대하는 단지파도 그 에브라임 사람 미가도 마찬가지죠. 너 우리 집 제사장 해라. 너 우리 지파 제사장 해라. 레위인도 내가 어느 곳 제사장 하는 게 좋겠지? 그래, 지파의 제사장 하자. 여러분, 이게 완전히 모든 종교체계가, 신앙체계가 무너지고 종교적인 껍데기만 남은 사사시대의 일면을 보여주는 거죠. 아주 비참합니다. 자, 그러자 21절부터 보시면은 미가가 분개해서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너희들 왜 이렇게 했느냐? 왜 내 제사장을 갖고 가고 내 우상 그 신상들을 너희들 갖고 갔냐? 그렇게 묻자 25절과 26절에서 너 조용해라. 너 다 죽기 싫으면 조용해라 이야기하니까 26절 보십시오. 미가가 단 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다.
약육강식의 강자의 논리가 완전하게 지배하는 사회. 약자는 강자에게 굴종할 수밖에 없는 사회. 모든 것이 다 허물어져 버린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자, 27절부터는 이제 단이라고 하는 그 땅을 단자손이 정복한 라이스였던 그 이름의 땅을 정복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30절은 조금 어려운 본문입니다. 단자손이 자기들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이게 지금까지의 모든 본문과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그 단지파의 제사장이 된 사람의 이름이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 제사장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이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이게 앞에서 있는 내용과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너무나도 이해할 수 없는 충격적인 스토리가 되죠. 저는 그냥 읽을 때는 이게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이 사람이 사실은 모세의 그 후손이었다. 그렇게 읽힙니다. 근데 주석들은 그렇게 읽는 것을 좀 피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30절 같은 경우는 따로의 이야기로 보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뭐 다 충분하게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명쾌하게 깨닫지는 못하겠는데, 어쨌든 이 사람이 모세 후손이라면 더 충격적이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미 이 종교 체계가 완전히 왜곡되어 버리고 허물어진 모습을 우리가 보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자, 그렇게 18장이 끝나고 19장에서는 또 다른 스토리입니다. 19장 1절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자, 17장 6절도 마찬가지죠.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자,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한 가지, 그 당시가 온전한 통치자이신 왕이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못했던 때다. 왕이 없었다는 그 단면이죠. 두 번째, 참된 왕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적인 통치자를 내다보는 본문이기도 하고요. 참된 하나님의 통치를 내다보는 것이기도 하고요. 자, 그때 19장에서는 또 다른 충격적인 스토리, 이것도 제사장과 관련이 되는데요. 제사장의 첩이 이제 그 남편을 떠나서 2절에 보시면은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했죠. 자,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서 넉 달을 지나자 남편이 아내를 데려오려고 합니다. 데려오려고 하는데 이제 그 장인 어른이 며칠 더 하루 더 머물렀다 가라, 하루 더 머물렀다 가라 이렇게 만류를 하죠. 머물렀다 머물렀다 다섯째 날 이제 출발하기로 합니다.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제 날이 저물어서 이제 묵을 곳이 필요한데 두 지역이 있는 거예요. 한 지역은 예루살렘 기브아 여부스 족이 거주하고 있는 예루살렘이죠. 그리고 또 다른 곳은 그 기브아라고 하는 베냐민 지파의 성입니다. 그 당시에 여부스는 여부스족이 점령하고 있는 땅이죠. 자, 그러자 이 두 지역 중에서 우리 민족 쪽으로 가자, 베냐민 지파 쪽으로 가자 해서 그쪽으로 가서 하룻밤을 청하죠. 첫 번째 이상했던 점, 15절, 그를 집으로 영접하려고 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 나그네를 환대하는 문화가 완전 사라져버린 거예요. 자, 이상했던 점이죠. 두 번째, 그렇게 해서 이 한 노인이, 그것도 베냐민 지파가 아닌 에브라임 산지 사람이 그들을 들여보냅니다. 그때 소돔과 고모라와 똑같은 모습으로 남자들이, 불량배들이 22절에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겠다. 성적인 쾌락을 그를 통해서 누리겠다는 거죠. 자, 이러자 이 노인이, 그 에브라임 산지에서 왔던 그 노인이 롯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아라. 그리고 내 아내와 이 집 사람의 아내를 통해서, 아니죠. 24절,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을 너희들이 데리고 가서 니들 좋은 대로 해라. 자, 이 레위인을 성적으로 학대하겠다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망령된 일이지만 딸과 레위인의 첩을 내어주는 것도 문제죠. 이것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모든 것들은 허물어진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25절에 그 레위인이 자기 첩을 그들에게 끌어내자 이 첩이 밤새도록 윤간을 당하고 그리고 날이 밝을 때 집에 쓰러지죠. 자, 그럼 여러분 이때 이 남자는, 이 레위인은 무엇을 했어야 됩니까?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날 아침에 나가려고 하다가 누워있는 아내를 보고 가자 가자 깨웠지만 그 아내가 죽어있는 거예요. 그러자 시체를 싣고 떠납니다. 이 남자 행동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이해할 수 없는 행동, 그 시체를 다 조각내서 이 모든 지파에게 보내서 이 일을 고발하죠. 이 레위인의 행동, 이 사건이 끔찍한 사건이라는 것을 고발하는 것은 오히려 상식적인데 그 전까지 레위인이 이 자신의 아내를 보호하지 않았던 행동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9장이 끝납니다. 마디마디 내서 모든 지파에게 보내는 것으로. 자, 여러분 20장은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제가 내일은 RBS 방법론을 다룰 것이기 때문에 20장을 미리 해설하자면은 이젠 지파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베냐민 지파 대 남은 지파들. 이 내용은 여호수아 22장에 나타난 요단 동편과 서편의 전쟁 직전과 유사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22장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중심이 되어서 사실은 오해가 풀리면서 해피엔딩이 됩니다. 이 본문은 서로의 대립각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고 결국은 베냐민 지파가 망하기 직전까지 가는 sad ending으로 끝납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 왕이 없었던, 하나님의 통치가 없었던, 하나님의 참된 이 어떤 그 법도가 없었던 그때 사사들만, 삼손 같은 경우 그랬죠. 사사들만 제멋대로 살았던 것이 아니라 레위인들도 망가져 버렸다. 종교 체계와 신앙 체계가 다 왜곡되어 버렸다. 여러분, 이 사사시대는 오늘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오늘날 목회자는 무엇을 요구받는 존재인가? 성도들은 목회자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존재입니까? 나를 축복해 주시고 내가 잘 되길 빌어주십시오. 목회자는 어떤 윤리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성적인 부분에서 이 시대는 어떻게 허물어져 있는가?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지금 이때의 사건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때도 소견대로 행하는 왕이 없으므로 참된 통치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때, 지금도 교회와 어떤 그 목회자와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를 향해서 아무런 메시지를 주지 못하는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그 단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시대는 사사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사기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해요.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대를 회복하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와 교회의 성도들과 또 목회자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사기 모든 것이 다 무너져버린 혼돈스러웠던 시기. 하나님, 이 시기에 하나님의 법도와 주님의 말씀이 바로 서게 하옵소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의 진리가 온전히 똑바로 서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서 오늘의 거울을 삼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